문도그 풋볼 3화 기성용입니다. 일단 기성용 선수의 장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고, 국가대표 경기 4경기가 끝나고 난 이후에는 이제 기성용 선수를 그리워하는 분들이 더 많아졌기 때문에 기성용 선수를 분석하게 되는데요. 일단 기성용 선수의 가장 큰 능력 중 하나는 바로 볼 keeping 능력입니다. 옛날에 이제 스완지에서 뛸 때부터 정말 높은 패스 성공률과 볼 keeping 능력을 보여줬던 걸로 유명했던 선수인데, 기성용 선수가 현재 FC 서울에서 뛰면서 가장 잘하는 부분 중 하나가 빌드업을 할 때 그 원볼란치의 선수가 공을 받으러 오거나 3백 사이로 껴주면서 그런 keeping 능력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기성용 선수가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본인이 수비수들이 본인한테 다가왔을 때 논스톱으로 뒤로 내주거나 옆으로 내준다던가, 혹은 일부러 수비수를 끌어들여서 본인이 드리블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움직임, 그리고 상대들이 이제 두 명이서 이렇게 압박을 들어올 때는 본인이 그 자리에서 받기보다는 내려와서 3백에 껴서 공을 받는 게 훨씬 팀에 유리하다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자리들에 이제 들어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상대방의 움직임과 우리 팀의 움직임을 전부 다 이 원볼란치 선수가 파악을 하고 있느냐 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기성용 선수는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하면서 원볼란치의 역할을 정확하게 해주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뭐냐면, 원볼란치 선수가 3백에 끼거나 공을 받아서 돌아섰거나 혹은 드리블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모두가 원래 주려고 했던 데 주는 게 아니라 긴 거 혹은 다른 더 모험적인 패스를 할 줄 아는 선수여야 되는데, 그런 부분에서 이제 기성용 선수가 모든 걸 갖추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선수들은 이 자리에 서서 이제 플레이를 할 때 이 공을 빼앗기기 싫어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드리블을 치거나 계속 keeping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내가 결국 원래 주려고 했던 선수한테 늦게 주는 경향을 보면서 압박에 쌓여서 이제 공을 뺏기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는데, 기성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상대들을 그렇게 유인해서 본인이 끌고 가다가 훨씬 더 좋은 그림이나 더 좋은 패스를 이제 하면서 모든 압박들을 풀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장점이 뭐냐라고 하면 빠질 수 없는 부분이겠죠. 바로 킥입니다. 스완지부터 뭐 썬덜랜드, 그 다음에 뉴캐슬에서 많이 뛰지는 못했지만 이제 이런 팀들에서 뛰면서 기성용 선수가 보여줬던 그 장점은 바로 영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박지성 선수와 함께 뛰었던 폴 스콜스가 보여주던 그런 킥 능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건데요. 대부분의 미드필더 선수들이 킥을 때릴 때 보면 선수들에게 정확하게 발밑으로 패스를 한다거나 혹은 너무 높게 뛰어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템포가 살아나가지 못하는 패스들을 많이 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, 기성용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패스들을 선수들이 뛰어들어가는 공간 혹은 그 선수가 앞으로 나가면서 축구를 할 수 있게끔 앞자리에다가 패스를 주는 걸 진짜 많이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이제 많이 나온 장면이긴 하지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침투를 했을 때 사실 킥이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, 기성용 선수가 이제 대표팀에 있을 때는 손흥민이 뛰면 그 킥을 항상 넣어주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럼 이 기성용 선수의 패스의 장점이 뭐냐라고 한다면 주저주저하지 않는다는 거고, 내가 이 킥을 때렸을 때 우리 팀한테 가지 않더라도 그 킥을 실행에 옮긴다라는 건데요. 가장 여기서 매력적인 부분은 기성용이 그 킥을 했을 때 우리 팀에게 도달하지 않더라도 무조건 상대가 편하게 그 공을 딸 수 없는 정도의 킥을 하기 때문에 우리 팀이 그 세컨 볼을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많이 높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성용 선수의 이런 킥 장면들을 보면서 감탄을 안 할 수가 없고, 현재 많은 미드필더들이 기성용을 롤모델로 삼고 기성용의 킥을 따라하고 있지만 그런 기성용 선수만의 퀄리티 있는 그런 킥 장면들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세 번째 마지막 장점은 이 모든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갖추고 있어야 되는 큰 무기 중 하나가 바로 중거리 슈팅 능력입니다. 왜냐면 상대가 앞에 나와서 압박을 하는 경우가 있고 혹은 내려서서 이제 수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내려서 수비를 할 때는 상대가 이렇게 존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사이 패스를 넣는다든가 뒷공간에 킥을 넣기가 굉장히 애매한 경우들이 많이 일어나는데, 이런 부분에서 기성용 선수는 본인에게 충분한 스페이스가 있을 때 밀어넣고 이제 때리는 이 중거리 슈팅이 매우 좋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압박을 안 나올 수가 없고, 이렇게 압박을 나오면 사이 패스를 넣어버리고 또 압박을 나와버리면 긴 패스를 넣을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기성용 선수가 갖추고 있는 이 중거리 슈팅 능력 때문에 더 기성용 선수의 이 앞에서 말한 장점들이 부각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이런 부분에서 이런 역할을 하던 선수들이 대표적으로 램파드, 제라드, 알론소, 스콜스, 야야 투레까지라도 볼 수 있는데, 이 선수들이 다 중거리 슈팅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상대를 끌어낼 수 있었던 거고, 상대가 나오지 않으면 그렇게 위협적인 중거리 슈팅을 때리면서 득점을 한다던가 혹은 코너킥을 만들기 때문에, 아니면 리바운드를 통한 우리 팀의 득점이 일어나기 때문에 기성용 선수가 이 중거리 슈팅을 갖추고 있는 게 앞에 두 가지를 더 잘 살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제 기성용 선수가 원볼란치에 서면서 혹은 3백에 내려가면서 플레이를 할 때 그런 수비적인 커버 능력까지도 이제 갖췄다는 모습들 때문에 이 기성용 선수가 원볼란치로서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대체 불가능하다, 국내에선 이 선수를 대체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네 경기가 끝나고 나서도 많은 네티즌들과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게, 아, 월드컵 때 기성용이 필요하다, 이번 월드컵 때 기성용 복귀해주면 안 되냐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번 3화에서는 이제 제가 기성용 선수를 다뤘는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더 보고 싶으신 선수들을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그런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꼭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